안녕하세요. J's EDU 원장 제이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에서 연봉이 가장 높은 대학 전공, 전공별로 미국에서 어떤 전공이 가장 소득이 높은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다음에 가장 소득이 높은 직업, 그다음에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전공을 top 10 리스트를 뽑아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희가 그 이전에 각 대학별로 그 대학을 졸업한 학생들 중에 누가 가장 연봉을 많이 받는지, 어떤 대학 졸업생이 가장 연봉을 많이 받는지를 이 PayScale이라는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해서 발표한 거를 지난 영상에서 한번 알아봤죠. 그래서 반드시 아이비리그 대학을 가야 하나요? 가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1위 MIT를 졸업한 학생들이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다라고 조사가 됐었고, 뭐 프린스턴, US Naval Academy, Harvey Mudd 이런 순으로 내려갔다. 이렇게 저희가 한번 알아봤었죠. 이번에는 Federal Reserve Bank of New York, Federal Reserve Bank면 미국의 기준금리를 만드는 연방준비은행, 그 연방준비은행 중에 뉴욕에 있는 연방준비은행에서 지난 2024년도에 2월 달에 이거를 가장 최근에 조사를 해서 발표를 한 게 있어서 저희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Federal Reserve, 연방준비은행의 뉴욕 그 지부라고 해야 될까요? 뉴욕에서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어떤 전공이 가장 연봉을 많이 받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경력 초기. 그래서 제가 기준을 찾아보니까 22세, 23세에서부터 27세 정도의 기준으로 그 경력 초기 연봉을 알아보면 1위가 컴퓨터 엔지니어링, 3위가 컴퓨터 사이언스예요. 3위 컴퓨터 사이언스와 1위 컴퓨터 엔지니어링의 조금 다른 점은 컴퓨터 엔지니어링은 하드웨어를 위주로 공부하는 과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컴퓨터 사이언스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쪽을 주로 연구하는 학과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위가 컴퓨터 엔지니어링, 경력 초기 연봉이 8만 불부터 시작이고요. 컴퓨터 사이언스는 7만 8천 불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다음에 그 2위는 케미컬 엔지니어링, 화공학과겠죠. 화공학과가 7만 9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4위가 Aerospace Engineering, 그래서 항공공학, 뭐 우주선 공학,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Electrical Engineering, 그래서 전기공학, 그다음에 Industrial Engineering, 한국으로 하면 산업공학이겠죠. 그다음에 Mechanical Engineering, Miscellaneous Engineering, 그 이외에 다른 엔지니어링들이죠. 그래서 1위서부터 2, 3, 4, 5, 6, 7, 8, 9위까지가 엔지니어링 혹은 computer science, 그래서 STEM 기준의 학과들이 많고요. 10위에 finance가 올라와 있습니다. Finance가 6만 6천, 경력 초기 연봉이 6만 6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11위가 수학과 mathematics고 그렇기 때문에 10위에서부터 11위까지 STEM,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 학과들의 강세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경력 연봉을 기준으로 하면 중간 경력 연봉이라는 것은 median wage mid career. Median은 중간 값을 median이라고 그러죠. 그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평균 값이 아니고요. 중간 값이에요. 중간 값이 13만 3천 불. 누가? Chemical engineering. Chemical engineering이 올라가면서 순위가 바뀌었네요. Chemical engineering이 바뀌었고 computer science, aerospace engineering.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거의 바뀐 거는 없어요. 1위서부터 10위까지 거의 바뀐 건 없는데 근소하게 수가 바뀌어서 뭐 13만 3천, 12만 5천, 12만 뭐 이렇게 그 상당히 많은 연봉을 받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11위에서 수학과 mid career를 따지자면 수학과가 빠지고 economics가 들어와서 STEM이 아닌 부분은 finance와 economics가 상당히 중간 경력 mid career에서 좋은 연봉을 받고 있다라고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share of graduate degree는 이런 그 분야에 이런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의 그 48%, 이 경우에 48%, 48%가 학사 학위 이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finance는 30.2%, computer science 31.8%만이 학사 학위 이상의 그 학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 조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labor market 중에 median wage, early career를 제가 낮은 연봉 순으로 정리를 해봤어요. 낮은 연봉 순으로 정리를 해봤는데 liberal arts가 38,000불, 그다음에 performing arts 38,000불, theology and religion, 종교학이죠. 38,000불. 그래서 상당히 낮게 시작을 하고 그 이후에 early career에서부터 많이 받는 직업보다 절반, 절반 이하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anthropology도 그렇고 early childhood education, elementary education도 4만 불대의 기초 연봉, 초반 연봉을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fine arts, 그다음에 history 이런 전공들이 경력 초기 연봉이 상당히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제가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Miscellaneous Biological Science. 그러니까 Biology를 전공을 하고 의과 대학에 진학을 하지 못할 경우는 연봉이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상당히 낮은 편이어서 4만 불 정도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Miscellaneous Biological Science에 관련된 직업들이 61.3%가 master degree 이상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low income이 median wage, early career에서 income이 낮은 이런 직업들은 아시다시피 대학에서도 그 competition 경쟁이 좀 치열하지 않은 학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STEM이라 하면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and Mathematics의 전공이 소득이 높은 것을 아실 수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11개의 전공 중에 8개가 Engineering base 전공이었죠. 그래서 STEM이 아직 강세고 그리고 하지만 언급된 전공별 소득은 학사학위, 그다음에 학사학위 이상의 석사학위, 박사학위가 있을 경우에 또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 이것은 학사학위, undergraduate degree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포브스에서 지난 12월 달에 한 그 기사인데 미국에서 여기는 이제 전공별로 저희가 소득을 알아봤잖아요. 여기서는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직업 10가지를 봤어요. 그래서 직업 10가지를 보면 1번 physician, medical doctor들, 일반적인 medical doctor들을 저희가 통틀어서 physician이라고 하죠. physician이라고 하는데 physician 아시다시피 의사, 의료 행위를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을 일컫는 말이고요. 보통 average salary가 17만 1000불에서부터 28만 2천 불까지고 학부 전공, medical school을 가기 위한 학부 전공들은 뭐 pre-med를 할 수도 있고 biology를 할 수도 있고 biochem, chemistry, health science, public health, 심지어 수학을 전공하고도 MCAT을 치고 의대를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1위가 physician, 2위가 solar sales representative. Sales representative는 일반적으로 영업직을 얘기하고요. 지금 Greener Future by 2050 때문에 그 solar의 그 태양광을 이용하는 product들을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파는 sales representative들이 요즘 연봉이 높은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고 average salary는 9만 불에서부터 12만 1천 불까지고요. 이런 전공들은 사실은 학부에 undergrad 학위가 필요하지는 않지만 renewable energy, environmental science, environmental engineering, Business Administration, Marketing, Communication 이런 전공들이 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전공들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Medical Director. Medical Director는 의사, 의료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의료 행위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병원에서 administrative position에 올라가시는 분들, 그래서 뭐 병원장이나 그다음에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을 medical director라고 부른다라고 밑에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반드시 의대를 나온 의사 선생님일 필요는 없지만 most likely, typically 의사 선생님들이 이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pre-med, 뭐 healthcare administration, public health, biology, health policy and management 등을 전공을 하면 이 직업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보통 30만 불에서부터 36만 불 정도의 Median average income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4등은 dentist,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고요. 치과 의사는 학부 전공, pre-dental, biology, biochem, chemistry, health science를 하고 그다음에 시험을 보고 치대에 입학을 해서 치대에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패스를 하면 dentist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average salary range는 17만 5천에서부터 22만 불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5위는 psychiatrist. 이거는 그 psychologist하고는 달라요. psychologist하고는 다르고 psychiatrist는 한국어로 얘기를 하면 정신과 전문의를 psychiatrist라고 하고요. 정신과 전문의이기 때문에 medical doctor예요. Medical doctor여서 의대를 가서 그래서 정신과를 전공을 하고 그다음에 정신과에서 전문의 과정을 밟아야 정신과 전문의가 될 수 있죠. 그래서 pre-med psychology, neuroscience, sociology, 뭐 biology 이런 것들을 전공을 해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이고요. Average salary range는 24만 2천 불에서부터 29만 6천 불 정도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6위는 Principal Software Engineer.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요즘 많이 각광받고 있죠. 그래서 2033년까지 17%의 growth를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 직업이다. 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중에 average salary는 11만 9천 불에서부터 14만 2천 불. 그리고 principal software engineer라고 하면 수석이겠죠. 수석 엔지니어. 그래서 computer science나 software engineering, information technology, mathematics 등을 전공을 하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7위는 Outside Sales Representative. Outside Sales Representative는 회사 밖에서 직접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물건을 파는 직업을 Outside Sales Rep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9만 불에서부터 12만 2천 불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점은 보너스나 인센티브들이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salary에 영향을 더 줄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을 하기 위한 학부 전공들은 Business Administration, Marketing, Sales Management, Communication 뭐 이런 전공들이 이 직업을 갖는 데 도움이 되는 학부 전공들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Chief Financial Officer, CFO라고 주로 얘기하는데 회사의 최고 경영 임원들 중에 finance를 담당하는 임원들을 CFO라고 부르죠. Company's Finance를 담당하는 임원들을 얘기를 하는데 이 임원들을 평균 연봉은 33만 8천 불에서부터 57만 9천 불까지고요. Accounting, Finance, Economics, Business Administration, Management 이런 것들을 전공을 하면 Chief Financial Officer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예, 쭉 단계를 올라가서 임원급에 올라가고 그 임원급들 중에서 company의 재정을 담당하는 그런 분들이라서 상당히 연봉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은 vet radiologist, 수의과 선생님들 중에 수의사 선생님들 중에 그 radiologist 방사선을 전문으로 하시는 수의사 선생님들을 일컫는 말이고요. 16만 불에서부터 28만 7천 불을 average salary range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veterinary, 그래서 vet 수의과를 가서 수의과에서 그 세부 전공으로 radiologist를 하는 거기 때문에 pre-vet, biology, animal science, vet technology 등을 학부에서 전공을 하고 시험을 쳐서 각 대학 수의과에 들어가서 전공을 하되 세부 전공을 이쪽으로 나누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번은 endodontist. 이 endodontist는 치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 그 신경이나 이빨 밑에 있는 신경이나 그 pain, 통증이나 이런 것들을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을 endodontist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endodontist는 치과 의사 선생님이 일단 먼저 돼야 되기 때문에 치과 의사 선생님이 먼저 돼야 되기 때문에 치과의 대학을 가서 그 치과 의사 선생님이 된 이후에 그 다음에 그 endodontist certificate나 혹은 endodontist의 master나 doctorate degree를 따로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학부 전공들은 그 치대에 가기 위한 학부 전공들이 일반적이겠죠. Pre-dentistry, Biology, Biochem, Health Science를 전공을 하고 그다음에 시험을 쳐서 치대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알아보자면 Physician, Solar Sales 그다음에 medical director, dentist, psychiatrist, principal software engineer, outside sales rep, chief finance officer, veterinarian, radiologist, endodontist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career path를 보자면 physician이 되기 위해선 예, physician 그 외과 의사 혹은 일반적인 의사 선생님들이 되기 위해선 Doctor of Medicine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의대를 가야 되는 것이고 혹은 Doctor of Osteopathic Medicine, 똑같은 doctor, medical doctor죠. 그 다음에 medical director도 거의 대부분 typically requires MD 혹은 DO가 필요하고 일부 경우에 다른 degree를 가지고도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dentist는 아시다시피 DDS, Doctor of Dental Surgery, 그다음에 DMD, Doctor of Medicine in Dentistry를 받고 dentist가 되는 거고 psychiatrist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요. 의사 선생님이기 때문에 medical doctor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vet radiologist는 당연히 Doctor of Veterinary Medicine, 그러니까 DVM degree가 필요하죠. 그래서 수의 대학을 지원을 해서 거기서 잘 성공적으로 마쳐야 되는 것이고 endodontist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 이쪽으로 specialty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치과 의사 선생님이 먼저 되고 그 이후에 master's degree나 doctor's degree 혹은 certificate를 따야 한다라고 career path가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고 그 이외에 CFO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CFO들이 MBA나 Master's Degree in Finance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advance 공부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도 principal software engineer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Master in Computer Science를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insight 직업들 중에 돈을 많이 버는 직업들의 상당 부분이 advanced degree가 필요해요. Master's degree나 doctor degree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healthcare, 의료, 그다음에 technology, sales 분야가 목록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Sales가 두 가지 sales가 있었죠. 그리고 remote work, 그다음에 in person, 회사에서 직접 가서 일해야 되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의료나 tech, 금융산업은 remote work, 그러니까 그 재택근무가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medicine 가장 높은 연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입시 조기 전형 분석, 그다음에 내년 전망, ACT, SAT 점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요게 미 중서부 시카고 교차로 칼럼이고요. 지금 9년째 쓰고 있습니다. 올해 입시의 특징이 이거죠. ACT, SAT 점수가 있는 학생들이 그리고 그 대학에 적어도 50 percentile above, 그다음에 75 percentile에 있는 친구들이 상당히 조기 전형에서 결과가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분석하는 칼럼을 썼고요. 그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은 2025년 spring semester 이제 곧 시작을 하는데 이 QR코드 스캔을 하시면 저희 spring semester 웹사이트로 바로 오실 수 있습니다. jsedu.com 첫 번째 페이지 맨 하단 부분에 유튜브에 관련된 질문을 저희한테 보내주실 수 있는 난이 있어요. 거기 클릭해서 저희한테 질문 보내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